안녕하세요. 임영웅의 소식을 선별, 전달하는 전문 임영웅 시티뉴스입니다. 오늘 일요일부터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박수 소리 들리시나요? 아마도 그럴 것입니다. 임영웅의 오월 상암 콘서트가 다가오고 있다. 한 달 이십오 일 남았습니다. 티켓은 이번 주나 다음 주에 판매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항상 준비하시고 성공적으로 티켓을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정부가 강력한 제재 조치를 취할 예정인 만큼 임영웅과 팬들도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기부 소식도 있고 오늘 투표가 종료되는 이벤트도 있어요. 현재 상황을 설명하고 전략을 논의하겠습니다. 지난 주말부터 시작된 멜론의 디아클럼 가자 프로젝트에 대해서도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번 프로젝트에는 전국 각지의 에이지 오브 히어로즈 팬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주말에 변화가 생겼습니다. 결과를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사진을 설명하겠습니다. 영웅시대 갤러리 공식 팬카페에 게시된 사진을 살펴보자. 투표 소식도 곧 전해드리겠습니다. 임영시 소식의 시작입니다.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해당 사진은 영웅시대 갤러리 공식 팬카페에 게재됐다. 사진 제목은 어둠 속에서 빛나는 웅기의 모델 의상이다. 이렇게 아름다운 사진이 많으니 함께 살펴보시죠. 마지막으로 여론조사 관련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아시아 엔터테인먼트 스타상 최종 투표가 진행 중이다. 마지막 vote가 진행 중입니다. 오픈 내. 들어봤더니 오늘 오후 열한 시 오십구 분에 투표가 마감되는군요. 현재 상황은 어떻게 되나요? 이건 좀 알아야겠죠? 현재로서는 우리 영웅님이 인기상 부문에서 백 퍼센트 투표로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도 어느 정도 실탄을 준비해두고 계시는 모양이네요. 혹시 모르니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인기상 부문에서 우리 영웅님이 압도적으로 선두를 달리고 있고 남자 솔로 부문도 이와 같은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투표가 사십 퍼센트의 영향력을 차지하며 나머지는 음반과 음원 심사 점수로 결정되기 때문에 완벽한 투표가 필요하다는 거죠. 현재 상태는 이러하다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에 대해 걱정을 하셨는데 물망꿈님께서 엊그제부터 제게 보내주신 메시지가 있습니다. 내가 미처 말씀 못 드렸다가 오늘이라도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투표할 때 입구를 헷갈려서 하신다는 말씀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포도에서 투표할 때는 가끔 서가대로 헷갈리는 경우가 있어요. 서가대 하면 기분이 좋지 않죠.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우리 임재용 님을 트롯 가수로 묶어놓는 곳이잖아요. 서가대에 들어가지 말고 여기에 보면 결선 투표 진행 중인 색깔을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에이에스에이를 보셔야 합니다. 결선 투표 진행 중을 들어가면 연예상과 남자 솔로 부문이 있습니다. 참고로 알려드리고 헷갈리는 분들도 있으실 테니까요. 그리고 투표를 했나요? 이건 부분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대략 정리가 되었습니다.